나는 삼십 대 중반의 여자다. 요즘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그리고 남자들이 연애와 결혼에서 얼마나 달라졌는지 체감하고 있다. 남자들도 이제는 손해를 절대 보지 않으려 하고 조건과 상황을 따져가며 관계를 시작한다. 나는 이런 변화가 솔직히 씁쓸하면서도 이해가 되기도 한다. 요즘 남자들은 같은 나이대 여자를 만날 때도 동등한 능력과 자산을 요구한다. 예를 들어 남자가 서른일곱 살에 연봉 구천만 원, 자산 오억이라면 여자인 나도 연봉 육천만 원에 자산 삼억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된다는 식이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내 나이대에서 그런 조건을 갖춘 사람은 얼마나 될까? 나도 열심히 살았지만 이런 기준에 맞추기엔 부족하다고 느낄 때가 많다. 그래서인지 나 같은 나이에 조건이 부족한 여성은 점점 더 연애 시장에서 밀려나는 것 같다. 능력이 없는 여자를 만날 때는 어린 나이와 정조관념을 요구한다는 말도 이제는 너무 흔하게 들린다. 예전에는 여자 과거를 따지는 남자를 찌질하다고 생각했겠지만 요즘에는 오히려 당연하다는 분위기가 생겼다. 심지어 사회적으로 성공한 남자들도 대놓고 그런 기준을 말한다. 설거지론 같은 말이 유행하면서 남자들도 자신이 피해를 보지 않으려는 경향이 강해진 것 같다. 결국 내가 느끼는 건 예전처럼 살아가던 여자들에게는 이제 기회가 없다는 거다. 내 나이대에서는 동등한 스펙을 갖추거나 아니면 아예 나이가 어리고 경험이 적은 여성을 선호하는 분위기가 뚜렷하다. 둘 중 하나라도 충족하지 못하면 관계를 시작조차 하지 않으려는 남자들이 많아졌다. 십 년 전만 해도 이런 분위기는 상상도 못했다. 내 친구 중 한 명이 결혼 전에 남자친구가 내가 자산 삼억인데 너는 삼천만 원밖에 없지 않냐며 징징거린 적이 있다. 그땐 우리 모두 그 남자를 비웃으며 남자가 쪼잔하게 그런 걸 따지냐고 욕했었다. 그런데 지금이라면 상황이 완전히 다를 거다. 남자들도 이런 조건을 절대 무시하지 않고 오히려 그 결혼을 말렸을 수도 있다. 나 역시 그걸 보며 세상이 정말 달라졌다는 걸 느낀다. 요즘의 변화는 나를 포함한 삼십 대 여성들에게 현실적으로 많은 압박을 준다. 어쩌면 예전에는 내가 스스로 노력하고 쌓아야 할 것들을 미뤄뒀던 건 아닌가 하는 후회도 든다. 동시에 이런 분위기 속에서 내가 어떻게 나를 지키고 앞으로의 관계를 만들어가야 할지 고민하게 된다. 사랑만으로 이루어지는 관계는 이제 없는 시대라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다. 나 같은 여자가 이 변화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더 냉정하고 더 현실적이어야 한다는 걸 매일 느낀다. 세상이 변했다는 걸 부정할 순 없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건 나의 가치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나만의 방식으로 앞으로를 준비하는 것이다.